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입니다. 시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시내까지 자차 이용 시 오 분이면 다 됩니다. 만약에 도보로 가신다면 이십 분은 걸릴 겁니다. 그러면 청석공원 또한 시내까지 생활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초특가로, 정말 초특가 대물건으로 딱 한 세대 이 금액으로 드리는 겁니다. 여 놓치면 후회할 수 있어요. 몇 천만 원 쉽지 않습니다. 연봉을 생각해 보십시오. 이억 후반대, 이억 초중, 정말 기회입니다. 자, 여기는 신축이고요. 같은 동네에 예, 이 같은 금액으로 지하 주차장, 개인 창고, 붙박이장, 안방, 중간방 다 들어간 곳이 있어요. 거기도 같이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 여기도 괜찮지만은 거기는 준신축 이 년 된 집이에요. 거주하고 있고요. 현재 그 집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주차는 필로티 지상주차 겸하고요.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지하철역 도보 십 분 거리에도 금액대 상당히 좋은 게 있습니다. 궁금하면 오백 원은 아닙니다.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괄소등 좌측에 신발장 되어 있었고요. 자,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우측에 예, 첫 번째 방입니다. 자, 안쪽에 보시면 여기다 시스템 장 같은 놓으면 예, 또 짐 보관하기 예, 편리하겠죠. 다양한 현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담 받으시고 좋은 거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우리 이제 우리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컨셉이 그렇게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손님들 그냥 아무 집이나 가시면 안 됩니다. 예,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뷰 상당히 좋은데요. 어, 요즘에 뭐 금리보다도 집값이 정말 초특가 분양하는 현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집들은 지금 빠지고 있어요. 그런 거 놓치면 최하 삼천, 사천, 오천 정도 더 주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겁니다. 이건 정말 거짓말 아니에요. 자, 아일랜드 시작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도 상부장, 하부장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어디까지 폭락을 할까요? 쉽지 않을 겁니다. 다용도실도 널찍하고요. 쉽게 얘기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, 예, 설계사무소 가서 땅값하고 자재비, 인건비에서 한번 가격 뽑아 보십시오. 세금 털고.
여러분들 정말 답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, 공용 욕실 나왔죠. 지금은 건설사에서 눈물을 흘리고 판매하는 겁니다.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총 두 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건설사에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팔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웃고 들어가는 웃지 못할 이런 상황이 발생됐습니다. 안방 욕실도 널찍하고요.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예, 정말 매수의 타임 시간이에요. 놓치면 수천만 원 더 주고 사야 되는 현장들이 있습니다. 궁금하시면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